가자. 두 번째 페이지 가자. 자, 자, most visited market around the world예요. 자, Grand Bazaar 터키. 터키에 있는 그랜드 바자르는 시장 이름이지. 음, 잠깐만요. Turkey is a country. 터키는 뭐예요? 나라다. 이렇게 써 있는 거지. 자, 그런데 이 과의 문법이 뭐라 그랬어? 관계부사라 그랬지. 얘는 관부야. 쓰세요. Where이에요? 관부예요. 근데 쌤이 이렇게 쓸게요. 아까도 썼는데 나중에 알게 될 거야. 나라는 장소 맞아요?
음.
예. 쓰세요, 장소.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관계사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뒤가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수식하러 들어가지. East meets West니까 뭐야? 동이 서를 만나. 그러니까 동과 서가 만나는 장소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그죠? 만나는 나라예요. 동과 서가 만난다. 중요한 거는 동과 서가 만나서가 아니라 동양과 서양이 아니고. 근데 어쨌든 뭔가 만났다. 그러면 거기는 사람들이 많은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자, so 그래서 it 여기서 it은 뭐야? 터키겠지. 터키는 has a long tradition of trade. A long이니까 긴 tradition 뭐야? tradition 전통을 가지고 있어. 자, 이제 of 뭐뭐의 여기서의 trade는 명사잖아, 그지? 무역이야, 여기서는. 그럼 무역의 오랜 전통 맞죠?
음.
가지고 있다. 터키는 동과 서가 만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it는 무역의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It is a natural. 자, 여기서 it도 역시나 뭐예요? 다 똑같이 터키겠지, 그지? 터키는 a natural place, 자연적인 장소입니다. 뭘 위한? 자, for, 무엇을 위한? Large markets, 큰 시장들을 위한 천연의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장소가 됩니다. 맞죠? 알겠지? 자연적인 장소입니다. 자, like 뭐처럼, 뭐 같은. 맞지? 같은 말이지 다. The Grand Bazaar 같은, 그랜드 바자르처럼 큰 시장들을 위한 자연적인 장소입니다. The market was built. 자, 수동이지 해석 어떻게 해요?
뭐,
지어
지,
졌다. 맞아? 음. 자, 그 시장은 언제 지어졌다? 천사백오십오 년에 천사백오십오에 어디에? 이스탄불에 천사백사십오 년에 지어졌다. Back then, 쌤이 얘기했어요. Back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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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언제까지? 그때까지 가면 그 당시에. 맞죠? 중증 환자. 자, 그 당시에 중증 환자. 아씨. 으아! 죄송합니다. 거기까지는 다 날아간 거야. 아?
네.
아, 아, 녹화가 날아간 거 아니야.
아,
응, 녹화는 잘, 잘 되고 있어.
아,
지금. 응. 필기가 날아가. 지금 상관없지. 응, 그 당시에. 여기서부터 갑니다. 다시 마. 그 싫어. The, the market, 그 시장은 has two big buildings. 두 개의 큰 빌딩들을 가지고 있었다. 그 당시니까 과거 동사 써야 되는 거 맞지? 음. 그리고 사람들은 trade, 여기서의 trade는 동사잖아. 아까 여기에 trade 이거는 명사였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trade는 뭐야? 거래했다. 자, 뭘? Goods, 상품들을. 아, 이제 뭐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반란을 일으키는 것 같아. Goods, 상품들을 거래했어. 자, like cloth and gold니까 뭐? 여기서는 같은이 좋겠지 또, 그지? 처럼보다 아까보다는 뭐 같은 천과 금 같은 상품들을 거래했다. 진짜 중요한 건 good에 에스가 붙으면 상품들이 된다는 게 그건 되게 중요한 거지. Good은 좋은이잖아. 근데 명사로 쓸 때가 있는 거지. Goods. 우리가 많이 쓰잖아. Goods. 명품, 아이템 이런 거 얘기할 때 goods 많이 쓰잖아. 천과 금 같은. 자, 그 다음에 there의 뜻은 뭐예요? 여기서는 부사로 거기. 거기에서 천과 금 같은 상품들을 거래했다. Today, 자, 오늘날 the Grand Bazaar is much bigger, 그지? 이때의 much의 뜻은 뭐다? 훨씬. 비교급을 수식하는 건 much야. 뭐가 아니냐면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비교급은 very는 안 돼. Very는 안 돼. 절대 안 돼. Very는 원급 수식하는 거야. Very big이야. Much big은 아니야 또 그거는. 근데 much는 bigger야. 훨씬 더 크다. 지금보다겠지? 당연히 than now야. 알겠죠? 어. And it is the largest. 자, 여기 largest는 최상급이기 때문에 앞에 반드시 뭐가 있어야 한다? The가 있어야 합니다. 이건 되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큰 covered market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지붕이 지붕이 씌어진이에요. 지붕이 덮인이에요. 덮인, 덮여진, 덮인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어, in이네. 이런.
핀 아니구나. 자, 지붕이 덮인. 그러니까 저기서는 the largest covered 다 중요해요. 자, 오늘날 Grand Bazaar is much bigger and it is the largest covered market이에요. 가장 큰 지붕이 덮인 시장입니다. 어디에서? In the world. 세상에서. 맞죠? 네, in the world. 그러니까 뭐 어쨌든 뭐 규모가 어마어마하겠네요. It. 자, 여기서 it은 뭐야? 터키가 아니라 이제 Grand Bazaar겠지? 네. Has sixty-four streets. 육십사 개의 street를 가지고 있어요. 시장에는 이런 street가 있죠. 이렇게 계속 구역이 있죠. 그죠? 이게 하나가 street예요. 육십사 개의 street를 가지고 있고 more than 한 단어로 하면 over예요. 뜻은 이상이죠. 사천, four thousand shop, 사천 개의 가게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Under one roof, 하나의 지붕 아래. 뭔지 알겠지? 음. The market attracts, 그 시장은 끌어들인다. Over, 이것도 이상이지. 맞지? 자, more than으로 바꿀 수 있겠지? two hundred fifty thousand visitors every day. 매일매일 이십오만 명의 방문객 이상을 못한다? 끌어들인다. You can buy. 여러분들은 살 수 있습니다. 뭐요? 거의 어떤 상상할 수 있는 아이템도기 때문에 이때의 any는 어떤으로 안 가고 모든으로 갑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어, 어떤 모든이 있는 게 아니라 사실 어떤 상상할 수 있는 아이템도 그럼 모든이 돼서 모든으로 바꾸는 거예요. 모든 상상 가능한 아이템을 살 수 있습니다. There니까 뭐예요? 거기에서. 자, 여기까지가 Grand Bazaar에 대한 설명이 끝났어요. 뭐 어렵지 않아요. 자, extra tip. 이제 이제 여분의 팁을 주는데 ask 명령이니까 뭐야? ask 뭐해라? 물어라. 누구에게 물어라? Shop owner에게 물어라. 근데 이게 문법이야. 이때의 if는 뜻이 뭐예요? 뭐뭐인지 아닌지. 여기는 목적어로 쓰여서 쌤이 여기다 를을 붙일 거예요. 이렇게. 가게 주인에게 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래요. They carry nazar nazar bonju. 나자르 본주를 carry는 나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파는지라고 됐는데 자, 다루는지. 참 이상한 거야. 다루다예. 그러니까 상점이 다루면 취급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취급하다예요. 자, 보니까 나자르 본주를 그거를 파는지 안 파는지 다루는지 안 다루는지를 물어봐라. 자, 그럼 봐봐. 나자르 본주가 도대체 뭔데? 이럴 때는요, 반드시 설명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얘는 동격의 콤마예요. 동격이에요.
A traditional 전통적인, traditional이니까 전통적인이지. Traditional Turkish, 터키의 맞아요? 상징입니다. For 아까 뜻이 뭐라 그랬지? 위한. Good luck이니까 뭐야? 행운을 위한. 행운을 위한 전통적인 터키의 상징인 나자르 boncuğ를 파는지 안 파는지를 물어보래요. 또한 also if, 이 if는 뭐야? 그냥 만약 뭐뭐 라면이지, 그지? 만약 뭐뭐라면 you want a nice snack. 네가 아주 좋은 간식을 원한다면 make sure 다음에 to부터 나와요. that도 나오지만 that절도 나오지만 make sure to try. 로컴을 try 해봐라는 얘기, 먹어보라는 거야. 그럼 make sure는 그걸 확실하게 하라는 거야. 로컴 먹어보는 걸 확실해라. 이걸 이제 우리나라 말로 바꿔주면 반드시 로컴을 먹어봐라. 이제 이렇게 바꿔요. 알겠어? 자, make sure는 뭐야? 확실하게 해라 이런 뜻이야. To try의 try는 뭐야? 먹어보다예요. 먹다예요. 먹다. 그러니까 로컴 먹는 걸 확실히 해라. 반드시 로컴을 먹어봐라. 이렇게 들어갈 거야. 로컴? 로컴 뭐야? 이것도 모르니까 또 뭐야? 동격의 콤마가 나오겠지. 로컴은 뭐예요? Traditional Turkish candy. 전통적인 터키의 사탕이지. 캔디인 로컴을 반드시 먹어봐라. 자, 여기서 하나 문법적인 사항은 if, 조건의 if 안에서는 이 동사에 있어서 반드시 하나 안 쓰는 게 있는데 will은 절대로 미래라고 해도 쓰지 않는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면 자, 이렇게까지 해서 여러분들은 일단 강의 끝났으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복해서 읽기 연습을 해야 되겠죠? 네. 자, 강의 끝났습니다.